안녕하세요, 흉아TV입니다. 오늘은 사당에 맛있는 오징어 횟집이 있다고 해서 방문해보려고 합니다. 평상시에 대기가 엄청 길다고 하는데 마침 비가 오는데 설마 대기가 있을까요? 진짜 대기가 있네요. 저희 앞에 대기는 3팀 있었고 약 40분 정도 앉아서 기다렸습니다. 가게 이름은 청송산 오징어입니다. 수조가 2개 있는데 살아있는 오징어들이 활동적으로 움직이네요. 다 먹고 나올 때 오징어 숫자를 한번 비교해보세요. 가게 내부는 상당히 좁아서 2명이 가신다면 합석 비스무리를 할 수도 있어요. 분위기는 모두가 텐션이 up된 상태이고 대화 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자리에 앉으면 바지락이 들어간 미역국하고 고추, 마늘, 쌈장, 와사비가 세팅이 됩니다. 이곳은 가격이 시가라서 매일매일 가격이 변동됩니다. 방문했을 때는 34,000원이었고 보통 2명이서 시키면 산오징어회 플러스 찜을 시키는데 저희는 4명이라서 산오징어회, 산오징어찜 각각 주문했습니다. 4명이서 먹을 예정이었는데 2명이 오는 중이라 일단 소주 한 잔으로 시작하고 주먹밥과 바지락 라면도 주문했습니다. 주먹밥이 가장 먼저 나왔고 내용물은 밥과 김뿐인데 고소한 참기름 냄새가 참 좋네요. 주먹밥은 그냥 먹으면 그냥 그런데 잠시 후에 오징어회랑 같이 먹어야 합니다. 드디어 오징어회가 나왔습니다. 오징어회 때깔 보이시나요? 벌써 또 먹고 싶네요. 이곳은 초장이 진짜 핵심인데요. 시중에 파는 초장이 아니라 직접 만드시는 것 같은데 새초롬한 초장의 맛이 오징어의 쫄깃쫄깃한 달콤한 맛과 시너지가 대박입니다. 바로 한 입 먹고 소주 한잔 필수입니다. 아까 만들어둔 주먹밥이 이제 등장합니다. 주먹밥 위에 오징어회와 야채 그리고 초장까지 뿌려줍니다. 그럼 참기름의 고소함, 오징어의 달달함, 초장의 새초롬함이 합쳐져 있는데 더 이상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요 정도, 요 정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와,
오징어회를 먹다 보니 바지락 라면이 나왔습니다. 바지락 라면. <laughs> 진짜 보이는 그대로 면은 완전히 익혀져 있고 바지락 몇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징어만 전문으로 하시다 보니 라면을 잘 못 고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라면을 맛있게 살리는 방법이 딱 하나 있습니다. 김치가 국산이었는데 김치랑 같이 먹으면 국산 김치 버프로 그나마 맛있습니다. 냉동 오징어찜이 아닌 살아있는 오징어찜이 나왔어요. 한 명은 오징어찜이 나오는 타이밍을 딱 맞춰서 왔습니다. 오징어찜에 녹진녹진한 내장이 보이시나요? 확실히 살아있는 오징어를 바로 찜을 해서 먹으니 또 소주 한 잔을 안 마실 수가 없습니다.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역시 청송 산오징어예요.
이곳은 식사 시간이 2시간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약 1시간 동안 식사 겸 소주 8병을 마셨는데 오징어 한 입에 소주 한 잔씩 들어가니 모두가 그날의 기억을 잃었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점 인정합니다. 시간이 대략 저녁 9시 30분인데도 이곳의 분위기는 모두가 tension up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굳이 산오징어를 먹으러 사당까지 또 가겠습니다. 아까 들어올 때 그 많던 오징어는 모두 어디 갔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